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경찰청 교통경찰입니다. 최근 어르신들의 교통사고가 전체 사망사고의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자치경찰위원회와 서울경찰청에서는 어르신들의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첫째, 안전하게 길 걷기. 둘째, 무단횡단의 위험성. 셋째, 횡단보도 안전 삼 원칙.
세 가지를 중심으로 알기 쉽게 머릿속에 쏙쏙 시원하게 설명하실 교통안전알리고 오 분 상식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안전알리고 강사 윤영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전하게 길 걷기와 길 건너는 방법, 그리고 무단횡단이 왜 위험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최근 어르신들의 교통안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잘 보셨나요? 어르신 교통안전에 왜 빨간불이 켜졌을까요? 전체 교통사고는 매년 줄어들고 있는데요. 어르신 교통사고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행 중 발생한 교통사고 사망자 중 어르신 사망자는 오십이 퍼센트로 모든 연령대 중 가장 높았습니다. 보행 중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길을 걷고 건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나와 골목길을 걸어갈 때는 차가 오는 쪽을 보면서 길 가장자리로 걸어가세요. 그리고 골목길을 지나 차도와 보도가 구분된 큰 길에서는 차와 멀리 떨어진 보도의 안쪽으로 안전하게 걸어가세요. 차가 다니는 길에서는 어디로 건너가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횡단보도를 이용하실 텐데요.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는 세 가지 약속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서다. 둘째, 보다. 셋째, 걷다입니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째, 서다입니다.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릴 때는 노란 안전선 뒤로 한 걸음 물러서서 차와 멀리 떨어진 오른쪽에서 기다려주세요. 둘째, 보다입니다. 초록불이 켜지더라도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살피고 차가 오는지 차가 멈췄는지 꼭 확인하세요.
셋째, 걷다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실 때는 뛰지 않고 차의 움직임을 살피면서 안전하게 건너가세요. 다음 영상은 신호등의 초록불이 깜빡일 때 횡단보도를 건너가다가 교통사고가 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잘 보셨나요? 초록불이 깜빡거리면 무리하게 건너지 않고 다음 신호를 기다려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발생한 교통사고 사례인데요. 무서워서 안 간다는 네 살 손녀를 데리고 무단횡단을 하다가 손녀가 보는 앞에서 결국 사망하셨던 사고입니다. 혼자 남겨진 손녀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아마도 평생 큰 상처로 남아있겠죠? 설마 괜찮겠지라는 무단횡단은 이 사진처럼 사랑하는 가족과 영원히 작별하게 되는 지름길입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무단횡단 중에 교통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로 달리는 자동차에 부딪힌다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중상 가능성이 무려 구십이 퍼센트나 됐고요. 만약 오십 킬로미터 속도의 차와 부딪히면 중상 가능성이 칠십이 퍼센트나 됐습니다.
무단횡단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나면 얼마나 위험한지 잘 보셨나요? 차가 사십 킬로미터로 달려가다 충돌하게 되면 건물 삼 층 높이에서 떨어지는 충격을 받게 되고, 차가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가다 충돌하게 되면 팔 층 높이에서 떨어지는 충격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백 킬로미터로 달려가는 차와 충돌하면 십삼 층에서 떨어진 충격과도 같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겠죠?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무단횡단, 바로 사랑하는 가족과 영원히 작별하게 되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백 세 시대 건강한 인생을 위해서 첫째, 무단횡단은 절대 안 돼요. 둘째, 안전한 보행 지켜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통안전 알리고 강사 윤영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